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글자 연습을 네모칸에서 하지 않고 이제 조금 열려있는 공간에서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거북이는 느려도 행복하다. 류인원 씨가요, 적은 책 제목인데 굉장히 제 마음에 많이 와닿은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을 함께 나누려고 하거든요. 일단은 글자를 살살 써가면서 이제 제가 읽었, 어, 읽진 않았는데 들었던 내용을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책 내용에서는 제가 제일 많이 와닿았던 게 어떤 부분이었냐 하면, 예, 저희 나라에서는 주로 조금 빨리빨리 하려고 하고 이제 먼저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들이 조금씩 있잖아요. 그게 완전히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렇게 하다 보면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가 또 좋은 점들을 살리기도 전에 포기하거나 좌절하거나 힘들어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요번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이 유튜브를 잘하시고 편집도 잘하시고 그림도 잘 그리시는 분이 너무 많은데 이런 내가 어떻게 이 유튜브 세상에 들어올 수 있을까 요렇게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그냥 제가 며칠밖에 안 해봤지만 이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것이 어, 평소 때 이제 제가 경, 갱년기가 있으니까 우울한 생각도 들고 힘든 생각이 드는 그 시간을 이제는 어, 어떤 좋은 말이 있어서 내가 어, 글자를 연습을 할까, 그리고 어떤 그림을 연습하면서 내일은 영상을 보낼까, 이런 생각을 하니까 제 생각이 굉장히 맑아지고 앞으로 좀 더 나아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여러분도 주위에 보면 영어도 너무 잘하는 사람이 많고 또 어, 수학도 어, 저는 공부를 막 하는데 저 친구는 공부를 그닥 안 해도 너무 잘 풀어. 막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특히 또 저같이 이제 중년에 넘어들게 되면은 이제 사회에서 약간 예, 도태되는 느낌도 들고 어, 뭔가 새롭게 시작하기에는 너무 느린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어, 그거는 나이를 불문하고 사람들 모두한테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여기에서 책에서 말을 할 때 부지런함의 반대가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저희들은 게으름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부지런함의 반대를 조급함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 정말 그 부분이 맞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여러분도 그런 생각이 한 번씩 드시죠? 어, 그리고 인생에, 인생에서 어, 그 급하고 조급하게 굴게 되면 내가 행복한가 행복하지 않은가를 생각하기보다 내가 무엇을 성취했나 다른 사람 입장에서 나를 보게 되는 예, 그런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순간순간 뭔가를 설치해가면서 하루하루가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행복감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것은 놓치고 이제 뭔가 이렇게 크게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해서 좌절하거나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런 생각을 해보니까 어, 저는 아무래도 거북이처럼 이제 이번 이천이십삼 년은 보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조금 느리더라도 내가 이제 토끼를 이기는 것이 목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 어, 제가 한 십 분씩 이제 만화를 올리거나 글자를 쓰거나 여러 가지 예, 컨텐츠를 올리는 이런 하루하루 순간순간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면서 그 순간을 행복하게 보내는 그것을 제 목표로 삼고 그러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지고 더 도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여러분도 많은 목표가 있으시겠지만 순간순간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그 순간을 행복하시기를 굉장히 빌겠습니다. 여러분, 이 지겨운 소리를 들어주셔서 감사를 드려요. 안녕.